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로에게 가거라. 내가 그와 그 신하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한 것은 내가 그들 가운데 이런 내 표적들을 보여주어 내가 내 자식과 자손들에게 내가 이집트 사람들을 어떤 식으로 매섭게 다루었으며 그들 가운데 내가 어떻게 내 표적을 보여주었는지를 말해주게 하기 위한 것이다. 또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그리하여 모세와 아론은 바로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히브리 사람들을 하나, 히브리 사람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언제까지 내 앞에서 겸손하지 않으려느냐? 내 백성들이 나를 경배할 수 있도록 보내주어라. 만약 내가 보내주지 않으면 내가 내일 내 나라에 메뚜기들을 보낼 것이다. 그것들이 온 지면을 덮어 땅이 보이지 않게 될 것이다. 우박이 내린 후 조금이지만 어, 내게 남아있는 것들을 어, 그것들이 다 먹어치울 것이며 너희 들판에서 자라는 나무도 다 먹어치울 것이다. 내 메뚜기들이 내 집과 내 모든 신하들과 온 이집트 사람들의 집집마다 다 들어찰 것이니 이런 광경은 내 아버지나 내 조상들이 이 땅에 정착한 이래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한 것이 될 것이다. 그런 후 모세는 뒤돌아 바로에게서 물러났습니다. 바로의 신하들이 바로에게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언제까지 우리에게 올가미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어, 저들이 자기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배하도록 그냥 보내주십시오. 이집트가 망한 것을 왕께서는 아직도 모르시겠습니까? 모세와 아론은 바로에게 다시 불려왔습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가서 여호와 너희 하나님을 경배하라. 갈 사람이 누구냐? 모세는 대답했습니다. 젊은이나 늙은이나 다 갈 것이며 우리의 아들, 딸이나 우리의 양떼와 소떼가 다 갈 것입니다. 이는 저희가 여호와께 절기를 지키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로는 모세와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와 너희의 아들, 아이들을 보내는 정도에 따라 너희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신단 말이냐? 너희가 참으로 악하구나. 함께 읽겠습니다. 그렇게는 안 된다. 남자들만 가서 여호와를 경배하도록 하라. 그것이 너희가 원하는 바가 아니냐. 그러고는 모세와 아론을 바로 앞에서 쫓아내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어, 신앙교육에 대한 어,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가 자녀들을 키우면서 어떻게 다음 세대, 차세대에게 우리가 교육을 할 것인가.
어, 우리가 대체적으로 어, 신앙교육은 주일학교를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 그러나 주일학교는 일주일에 한 번, 뭐 한 시간 정도 잠시 에, 이제 예배와 공과 공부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신앙을 전수하는 것이고, 어, 결국은 아이들의 삶 속에서 어, 육 일의 시간, 즉 일주일 중에 육 일의 시간에 그 신앙교육의 장은 바로 어, 가정이라고 할 수가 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가정교육의, 신앙교육의 어, 이제 핵심 내용은 뭡니까? 제가 가끔 어, 우리 차세대 교육자들한테도 어, 이야기하는 부분인데, 어, 가만히 차세대 사역을 하면서 어, 차세대 예배 드리면서 설교의 내용이 어, 이제 뭐 여러 가지 설교의 내용들이 이야기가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맨, 맨 마지막에 마무리를 어떻게 하는가? 어, 메시지가 결국 아이들에게 그 말씀에 대한 적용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믿고 우리가 주님을 잘 따르, 따르, 따르자라는 것이 이제 결국은 뭐 신앙교육의 핵심이겠죠. 그렇지만 그것이 실제로 적용될 때 어떤 내용을 얘기하냐면, 어, 공과 공부 시간에 떠들지 말아라. 아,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말고 잘 앉아 있어라. 네. 어, 뭐 맞는 말입니다. 그것이 나쁜, 그 자체가 결코 나쁜 것이 아니죠. 그러나 어, 결국은 신앙교육의 메시지가 항상 그러한 곳으로만 어, 귀착된다면, 어, 그러면 결국은 나중에 아이들이 어떤 아이로 자라나게 될까? 신앙이 좋다라는 것은 결국은 주어진 질서에 순응하고 말을 잘 듣는 아이가 어, 신앙이 좋은 사람이다. 어, 이렇게 혹시나 아이들의 신앙이 이제 그 신앙의 모든 것들을 핵심을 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행위 쪽으로 신앙의 모습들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우려와 염려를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어떻게 신앙교육을 했었는지 우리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죠. 이스라엘 공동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 교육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금 묵상하고 있는 바로 이 출애굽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예 상태였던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노예 상태였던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기적을 통해서 이제 그냥 단순히 한 사람만 구원을 체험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구출하심, 하나님의 이제 풀어주심을, 자유케 하심을 공동체적으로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유월절과 그리고 하나님의 이 구원의 사건을 이제 어 이제 마련해서 그것을 대대로 어 그것을 기억하며 어 그것을 후세에 말해 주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신앙교육의 핵심에는 스토리텔링이 있었어요. 스토리텔링. 그냥 어떤 어, 어떻게 보면 형이상학적인 구체적이지 않은 그런 개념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삶에서 내가 체험했던 하나님, 그것이 인생의 스토리가 되어서 자녀들에게 스토리텔링의 형식으로 그 신앙이 전수가 되었다는 거죠. 우리 가정에서도 아마 분명히 부모님들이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 간증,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의 스토리를 자녀들에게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나누어 주는 것이 굉장히 자녀들에게는 중요한 신앙교육의 내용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유월절, 무교절, 장막절, 이 절기를 통해서 그냥 단순히 절기를 기억하고 그 절기를 스토리를 이야기해 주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 아이들을 데리고 나가서 장막을 쳐놓고 같이 야영을 하면서 실제로 그 스토리텔링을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유월절 역시 그걸 지키면서 이제 쓴 나물과 또 무교병을 같이 먹으면서, 그리고 그때 이제 애굽을 탈출했을 때의 그 긴박한 상황을 재현하면서 자녀들로 하여금 그것을 체험하게 하는 그러한 이제 교육의 방법을 썼죠. 그리고 나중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앙의 삶의 어느 곳에서든지 경험할 수 있도록, 그래서 문설주에도 말씀을 바르고 손목에다가도 하고 이마에다가도 말씀을 해서 어, 삶의 순간순간마다, 그리고 우리가 삶의 여러 경험을 거치면서 거기서 하나님을 또한 생각해낼 수 있는 그러한 교육을 통해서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전수해 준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셨어요. 뭐라고 하시냐면 바로에게 가거라. 내가 그와 그 신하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한 것은 내가 그들 가운데 이런 내 표적을 보여주어 내가 내 자식과 자손들에게 내가 이집트 사람들을 어떻게 매섭게 다뤘으며 그들 가운데 내가 어떻게 내 표적을 주어 보여주었는지를 말해주게 하기 위한 것이다. 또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사실 그동안에는 어, 바로가 스스로 마음을 강팍하게 했다라는 말이 계속 나오죠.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신다. 즉 로마서 어 이제 구 장, 십 장, 십일 장에 보면은 유대인들과 그 유대인들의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이제 바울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에도 보면은 바로가 하나님의 진노의 그릇이다. 어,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나 사실은 출애굽기의 그 부분을 보면은 처음부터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결국은 바로의 마음이 강팍해졌고, 이제는 마지막 단계가 오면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신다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 바로의 강팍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보여주시는가? 결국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 인간이 아무리 완악하고 죄악의 뿌리가 깊고, 그리고 인간이 겪고 있는 그 고난의 깊이가 얼마나 깊고 사실은 반복적으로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결국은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해주시기 위해서 특별히 너와 너의 자손들에게 대대로 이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여기에 메시지가 있죠. 우리의 인간의 죄악의 뿌리가 얼마나 깊은가, 우리의 인간의 이기심이 얼마나 바꾸기 어려운가, 그리고 우리가 결국은 하나님 앞에 살 수 있는 것은 결국은 교만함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는 것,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주 앞에 구원할, 고백할 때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 즉 우리의 행위가 신앙교육의 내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온전히 체험하고 또한 내 안에 하나님 앞에서 주장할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아이들에게 교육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자손, 대대 자손들, 대대로 우리가 알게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삼 절에 보면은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다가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똑같은 패턴이 계속 반복됩니다. 먼저 바로에게 다가가는 것은 누굽니까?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하나님이 먼저 다가오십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언제까지 내 앞에서 겸손하지 않으려느냐? 네. 어, 진짜 이제는 모세가 바로 앞에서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어 있는 그러한 느낌입니다.
어, 모세가 계속 가지 않겠다라고, 나는 말이 어둔하더라고 할 때 하나님이 뭐라고 어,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까? 네가 어, 바로 앞에서 어, 나와 같은 존재가 될 것이다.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어서 어, 내가 너를 그 바로에게 보낼 것이고 너의 형 아론이 너의 그 말의 우둔함을 도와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던 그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을까요? 바꿔 얘기하면 우리가 영적인 권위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세워질 수 있는 겁니까? 여러분, 교회 안에서 어떤 사람이 정말 리더십이 되어야 합니까? 세상과 같이 돈이 많고 똑똑하고 또한 권력을 가지고 있고 사람들의 지지와 어떤 인기가 있는 사람이 교회 안에서도 교회 리더십으로 세워지고 영적인 권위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정말 바로 앞에서 하나님처럼 될 수 있는 것은, 즉 모세가 바로 앞에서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그는 마음이 겸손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를 때, 즉 영적인 권위는 얼마나 주님 앞에 나를 낮추었는가, 얼마나 주님의 말씀에 내가 귀를 기울이고 험불하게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했는가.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결국은 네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교만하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도덕적인 어떻게 보면 우월성, 권위가 생길 수 있는 것은 결국은 교회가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 그러한 겸손함이 그 안에 있을 때 결국은 모세가 바로 앞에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사 절 이후에 보면은 결국은 하나님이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주시는 이제 재앙의 끝으로 가고 있는데 메뚜기 재앙을 이제 보여주시겠다. 우박 재앙으로 이제 그동안 내가 가까워하고 가까워, 가, 가까워왔던, 키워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시간을 두고 애정을 가지고 내가 빌드업해왔던 모든 것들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경험을 했지만, 그러나 아직 최후의 보루들이 뒤에 숨겨져 있었던 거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봄에 이제 파종해서 자라나고 열매가 맺힐 아직 작물들이 땅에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것들마저도 보면 메뚜기 재앙으로 인해서 완전히 무너집니다. 오 절에 보면은 우박이 내린 후에 조금이지만 내게 남아있는 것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것들도 메뚜기들이 다 먹어치울 것이고, 어 이제 메뚜기가 마치 예전에 이 심판처럼 파리처럼 어, 네 집에 모든 신하들 집에 다 이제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런 광경은 예전에 한 번도 보지 못할 정도로 엄청난 재앙이 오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메뚜기 재앙, 나중에 이 메뚜기 재앙을 구약에서 하나님의 여호와의 날과 맞물려서 언급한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건 누구죠? 요엘입니다. 그죠? 요엘서. 요엘서 일 장 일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메뚜기의 재앙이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언급합니다. 그런데 그 메뚜기가 얼마나 어, 정말 끔찍한지 하나도 남김없이 다 메뚜기가 모든 것을 어, 이제 갉아먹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요엘은 그 메뚜기와 누구를 겹치게 했습니까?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쳐들어올 바벨론 군대의 그 모습, 즉 바벨론 군대가 어, 이제 이스라엘에게 쳐들어왔을 때 결국은 이스라엘에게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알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이제 삼십이 절에 보면은 이제 엄청난 내용이 나오죠. 내가 이러한 일이 일어난 이후에 모든 사람에게 내 영을 부어주리니 너희 아들들과 딸들이 예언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들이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게 될 것이다. 그날에 너희 하인, 하인들과 하녀들에게도 내가 내 영을 부어줄 것이다. 그러면서 나중에 삼십이 절에 보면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을 나중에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때 베드로 사도가 이 말씀을 인용해서 이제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하게 되죠. 여호와의 날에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서 하나도 남김없이 다가오는 이 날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날입니까? 그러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께 회개하는 자들에게는 여호와의 영이 마치 메뚜기가 온 땅을 덮는 것처럼 모든 세대에게 임하여서 꿈과 환상과 비전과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모든 세대에 부어지게 될 것이다. 그리고 결국은 이 심판이 심판의 날이지만 그러나 반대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결국은 이 메뚜기 재앙이 얼마나 끔찍하고 무서운 재앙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반면에 그러나 하나님의 또한 회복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도 그냥 일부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전 지구적으로 모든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말세에 임하게 될 것이다.
결국 그것이 결국 나중에 실제로 어 이제 이루어지고 실제로 어 이제 실현, 실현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모든 민족과 백성과 방언이 결국은 각기의 언어로 난국 방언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가 이 땅 가운데 태어나는 모습이 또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가운데 이 바로의 신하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것이 올가미입니다. 어, 이것은 함정이라는 거죠. 여기에 빠져서는 안 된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망하고 망하기 직전이다. 예, 결국은 이것을 어, 이제 우리의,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이것을 우리는 피해야 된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 그들을 보내줘야 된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어, 바로에 비해서 신하들의 모습이 훨씬 더 어, 지혜롭고 어, 그리고 어, 전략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현실 인식을 제대로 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나 이들의 표현에도 보면은 결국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주님을 따르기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당장에 이것이 올가미라는 거죠. 이것을 피해야 된다. 망하지 않기 위해서, 위기를 피하기 위해서 올가미에 걸리지 말라라고 지금 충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팔 절 이하에 보면은 바로는 왕이기 때문에 더 자기는 지혜롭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무슨 얘기입니까? 그냥 모두 보내줄 바에야 일부만 보내주자, 남자만 보내주자라는 그런 말 아닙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야, 인간이 정말 부릴 수 있는 이 고집과 완악함의 정도가 어디까지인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실 일반적으로 그냥 상식적인 사람이라면 이 정도까지 됐다면 결국 포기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바로와 바로의 신하들은 어떻습니까? 끝까지 한번 가보겠다라는 그러한 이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인간이 부릴 수 있는 고집의 한도를 뛰어넘어서 정말 이제는 하나님이 실제로 바로와 신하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무엇을 보게 됩니까? 아무리 이 세상이 어둡고 아무리 사람의 죄악의 깊이가 깊고 우리의 고집이 세다 할지라도 결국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진가가 이 땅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우리는 정말 그동안에 겪었지 못했던, 어떻게 보면 과거에 경험할 수 없었던 놀라운 그 지구적인 재앙과 고난, 어려움들을 지금 통과하고 있어요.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배우고 우리가 살아왔던 삶의 모습들에 대해서 반성하게 되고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생각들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요. 결국은 이러한 메뚜기 재앙과 같은 엄청난 재앙 앞에 우리는 결국 무엇을 생각하게 되는가? 결국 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결국 어떠한 분이신가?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이 어떠한 자세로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갈 것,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는 결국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특별히 내가 주님 앞에서 순전한 믿음을 가지는 데 있어서 아직도 내가 붙들고 있는 세상 것들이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며 우리의 삶의 길임을 알게 하여 주소서. 두 번째, 가정 가운데 자녀들에게 주고 있는 신앙의 유산이 무엇인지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의 구원을 함께 경험하고 기억하며 전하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실제로 사실은 작년에 제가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 때 여러분께 나누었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이 동아프리카에 케냐와 우간다와 같은 동아프리카에 실제로 어마어마한 메뚜기 재앙이 나타났죠. 이 메뚜기 재앙을 통해서 아프리카에 있는 국가들이 사실은 코로나 때문에 더 경제가 어려웠지만 더 그 어려움에 가중되어서 재앙이 나타났던 것들을 기억합니다. 이러한 재앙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요엘서의 예언이 물론 이스라엘 당대의 구약시대의 그 예언이 이루어지기도 했지만은 그러나 지금도 그 예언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시대 가운데도 이제 적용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요엘서의 예언이 특별히 하나님의 영이 모든 민족 가운데 부어지게 하시고 모든 땅들이 이 여호와의 두렵고 무서운 심판의 날 가운데 주님 앞에 주의 이름을 부르며 돌아오는 주의 백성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함께 우리가 한 목소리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